안녕하세요. 성경통독 85일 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사기 17장에서 18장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17장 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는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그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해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네이 은을 내게 도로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돌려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이백을 가져다 은 장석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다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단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임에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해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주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 쌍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윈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됩니다. 미가가 클그 레윈을 거룩하게 구별하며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윈이 내제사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아멘. 18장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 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습니다 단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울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러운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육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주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았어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재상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날 아이스에로 르 거기는 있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사돈 사람들이 사는 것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불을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울에 돌아갔어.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름해. 형제들이 그들에게 못대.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더냐 하니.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땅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너희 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는지라. 단지파의 가족 중 600명이 무기를 지니고 소라와 에스다울에서 출발하여 올라가서 유다에 있는 기랏 여아림의 진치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이 오늘까지 마안에 다니며 그곳은 기랏 여아림 뒤에 있더라. 무리가 거기서 떠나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르니라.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색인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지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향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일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화하고 단자손 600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선니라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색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제장은 무기를 지닌 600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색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며, 그제장이 그들에게 못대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로 대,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달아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와 우리의 아버지와 제쌍이 되라. 네가한사람의 집에 제쌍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집하한 족속에 제쌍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쌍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복과 드라빔과 세기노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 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의 사람들이 모여서 단자손을 따라 붙어서 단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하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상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라고 하느냐 하는지라. 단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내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자들이 너희를 쳐서 내 생명과 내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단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로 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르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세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체장이 되어 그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세긴 신상이 단자손에게 있었더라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축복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